내가 얼마나 심각한지 보여줄게. 여기가 아이디 파는 곳이거든요? 다 한국인들 아이디 해킹하는 거야. 팔십육 페이지까지 있어. <gasps> 이십 개 곱하기 팔십육 페이지 해봐. 그 아이디가 지금 현재 해킹 당했단 거야. 나, 강림. 내가 얼마나 심각한지 보여줄게. 이런 게 치면은 다 나와, 이렇게. 이렇게 나와요. 들어갈 수 있나? 한번 들어가 볼까? 여기가 아이디 파는 곳이거든요? 가장 싼 순서대로 보면서 밑으로 쭉 내려보면은 점점 비싸지지 않을까요? 이 페이지 팔십육 페이지까지 있어. 야, 잠깐, 한 페이지에 한 이십 개 아이디가 있다고 보면은 이십 개 곱하기 팔십육 페이지 해봐. 그 아이디가 지금 현재 해킹 당했단 거야. 그래서 이런 거 들어가 볼까? 한부 까오도안웨이. 그러니까 그 점수 높은 아이디 판대요. 이거 플레에서 다이아 점수 높고 챔피언 많고 스킨 많음. 사십구 원. 팔천 원에 판다는 거예요. 한국 돈 팔천 원. 삼십 레벨 이상의 아이디를 랭크 게임 할 수 있는 거, 만약에 회수당하면은 돈 돌려준다 하고, 비밀번호 바꿀 수 없고 캐시 충전할 수 없고 삼십 원. 그러니까 한국 돈 오천 원. 이게 존나 많아요. 여기 이거 사진 봐봐. 다, 다 한국인들 아이디야. 이거 뭐야? 뭐라 적혀있냐? 대승이 뭐해? 야, 방금 닉네임 다 나오네 여기. 망포동 치밥이. 임포스터 아닌 듯. 어, 임포스터? 이거는 유행한 지 얼마 안 됐잖아. 오백이십이 원 볼까? 이거 한국 돈으로 구만 원 정도? 에이일알. 에이일알 게임 중이라고요? <laughs> 이거 이미 팔렸나? 꼴랭아! 꼴랭아! <laughs> 야, 이거는 파스 같은데, 이거는? 꼴랭이 아이디 백 원에 팔리고 있다, 백 원에. 쿠쿠앙, 지명킴, 너네야, 엄마, 아프, 잔나야. 어? 갈색 거미, 락포스. 야, 이거 컨텐츠 좋은데? 누가 누가 해킹당했나 한번 볼까? 완전 어렵다. 보여? 이거 다 너네 아이디라니까? 이거 아이디 판다는 거 아니야. 어, 야, 유튜브 보고 있는 사람들 중에 완전 어렵다라는 닉네임 가진 친구 있으면은, 어? 아니면 지인이다 하면은 알려줘. 비밀번호 좀 바꾸라고. 이거 봐. 대승이 뭐해? 친구창. <laughs> 이렇게 아이디 판다니까? 야, 얘는 좀 비싼데? 얘는 만 팔천 원, 만 구천 원인데, 얘는? 얘는 왜 이렇게 비싸냐? 아, 이거 스킨이 좀 많네. 꽃기호 그거에다가, 아케이드, 아케이드 이즈리얼에다가, 징크스에다가, 스킨 많아가지고 이렇게 만 팔천 원에 파네. 누구냐? 대승아, 뭐하냐. 그니까 이게 문제가 뭐냐. 실버 삼 아이디를 중국인 티어 높은 애가 사요. 프로게이머가 꿈인 막 그런 사람도 있지. 그러면 다이아 일, 이까지 올라갈 때 어떻게 하겠어? 양악하겠지. 상대로 만난 애들은 꽁패. 야, 이런 거 검색을 해볼게요. 어떤 아이디들을 해킹당하는지 한번 보자. 이거 봐봐. 일반 이백삼십육 일 전. 그럼 자기가 해킹당한 걸 알 수 있을까? 또 누구냐 한번 볼까? 닉네임이 워모그 베인? 삼백이 일 전 랭크게임.
<laughs> 야, 야, 이러다가 너네 친구들 나오는 거 아니야? 플래티넘 삼, 윤세영이 백삼십육 일 전. 휴면 계정만 해킹하는 거지. 왜냐면은 롤 많이 하는 사람 거 해킹하잖아? 비밀번호 바꾸면 되잖아. 그래서 롤 많이 안 하는 애들 거 이렇게 하는데, 좀 제일 비싼 거 볼까? 사백십구 원. 한국 돈으로 칠만 원. 쿠쿠앙. 챔피언 백사십구 개. 스킨 이백이십오 개. 스킨 이거 다 있다는 거야. 와, 실버 이백오십오 일 전 게임. 아, 맞아. 이거 형들. 이게 뭐냐? 이게 용의권 리신이야. 중국에서 용의권 리신이 백만 원이에요, 스킨이. 이게 나라마다 초월급 스킨이 다 달라. 중국에선 용의권 리신이라는 스킨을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다. 근데 용의권 리신이 있다는 거야. 그러면은 구만 원 주고 한국롤에서 하는 거지. 와, 스킨 존나 많아. 야, 더, 더 비싼 거 없냐, 이거? 야, 이거 봐봐. 이거 봐, 보여, 이거? 용의권 리신 있는, 있는 거. 오, 야! 야, 십팔만 원. 최고급이에요. 최고 가격, 최고 가격. 스킨 오백팔십구 개, 브론즈 삼. 고티어 아이디 한번 볼까요? 고티어 아이디? 다이아 티어 아이디. 없나 본데? 아, 맞아. 이게, 이게 다이아 플레는 좀 귀해. 왜냐면은, 이게 휴면강등 알죠? 아마 플레부터 휴면강등이 있어. 그래가지고 휴면강등 돼가지고 다 점수가 낮아. 플레 이, 스킨 빵개. 이거 뭔데 이십만 원에 팔려? 플레 이라고 이십만 원에 팔리는데? 근데 여기 있는 수백 개 아이디가 끝이 아니야. 다른 사이트도 있어. 대리업체가 여러 개 있듯이 여기도 다른 아이디 존나 많아. 봐봐, 야, 롤만 치면 이게 나온다니까? 이게 롤이거든요. 롤을 치면은 한국 서버 아이디 이게, 이게 일 티, 일 순위로 떠요, 검색어. 이 사이트 방금 봤죠? 칠칠게임. 여기도 하나 있다. 와, 아니 여기도 존나 많은데? 야, 대리, 와, 대리에요, 대리. 대리도 한대. 와, 대충 하나 들어가 볼까? 야, 던파! 야, 던파도 팔아. 배그, 던파, 롤. 아이피 오만 원, 육만 원 있대. 랭겜 한 판도 안 했고, 지금 전적 없고, 진짜 새로운 아이디래. 오천 원. 와, 근데 이 사이트가 두 번째 사이트고, 사이트가 또 있나, 혹시? 아, 진짜 겁나 많다, 그냥. 야, 한국 서버, 미국 서버, 대만 서버, 일본 서버, 아이디 다 판다는데, 여기서? 다, 와, 진짜 존나 많다. 와, 끝도 없어, 그냥 이거. 야, 여기, 여기 누르면 닉네임도 나온다. 항도르님, 골드 일이신데 해킹 당하셨어요, 십 년아. 어? 아니, 자유랭크 골드 일 위였네? 아니, 이 사람들 한국어 모르니까 자유랭인지 전략적 팀전투인지 모르는 거야, 그냥. <laughs> 자유랭 골드 일이었네? 여기는 골드 일이라 적혀있거든요? <laughs> 아니, 존나 웃기네, 이거 진짜. 와, 허위 매물 십 년아, 그니까. 게임 백팔십칠 일 전 우르프 한 판. 자기도 모르는 거야, 이거는. 여기도 있어. 와, 아이, 이게 끝이 없어, 진짜. 아, 아이디가 너무 많은데, 이거? 내가 대충 잡아볼 때 사만 명 정도 해킹당하지 않았나. 네, 저게 전부 다 한국인 계정 해킹한 거예요. 만나는 슈퍼 계정 제외.
만나는 그 외국인들 구십구 퍼센트가 전부 다 대리. 한국인, 한국인 명의예요. 유학 온 사람들은 자기가 아이디 만들 수 있어. 근데 그 사람 말고 전부 다예요, 그냥. 해킹 기술 난 모르겠다. 이거 진짜 해킹을 하는 건지 아니면 내부자가 이렇게 정보를 주는 건지. 뭐 나도 방심했다가 당했어요. 저 한, 한 달 안 했다가 해킹당함. 자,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냐. 아니, 나는 해킹당하고 싶지 않아요. 남들한테 피해주고 싶지 않아요. 롤 홈페이지에 들어가세요. 지금 너네도 하세요. 형들도 하세요. 로그인 하신 다음에 그 내 정보에 들어가시면 돼요. 근데 핸드폰 인증해야 된다는 거. 내 정보에 들어가셔서 계정 보호에 들어가시면 해외 접속 차단 on 보여요? 보호 수준 매우 높음. 해외에서 클라이언트 로그인 시 접속을 차단하고 계정을 비활성화. 이게 가장 좋고, 해외에서 로그인만 차단하는 것도 있어요. 그리고 전 이메일 알림까지 놨어요. 만약에 해외에서 로그인하면 이메일로 알림이 와. 이거 어느 어느 나라에서 로그인 했습니다. 이렇게. 이거 꼭 해야 돼요. 이거. 이거 안 하면 답 없어요. 보호 수준 낮으면 보여요, 이거? 이거 켜세요. 지금 당장 right now.